93이지만 40kg짜리 쌀포대를 딸과 거뜬히 듭니다. 옛날에 하던 방식 그대로다 보니 손이 많이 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이 일이 참 좋습니다.
발을 찌가지고 잘 찢으면 아주 기분이 좋고 신기해. 그 재미로 아마 시간이 가지.
방앗간이 예? 놀이터고 <laughs> 기계는 장난감 아닙니까?
13살부터 방앗간에서 일하기 시작했으니 할아버지의 방앗간 경력은 80년. 손님들이 직접 쌀을 실어 날라야 하기 때문에 도정료는 다른 곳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잘 찢었나?
네, 막지 찢었네.
잘 찢었지?
네, 막지 찢어.
80년간 일해오며 가장 중요시했던 건 정직. 다행히 지금까지 알아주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진실이 보이니까. 진실배 없으니까. 이제 그건 너무 속이는 걸 안 했으니까. 그게 이제 옆에서 모든 걸 갖다가 방깔 하면 장사 속이기 때문에 남는 게 아니습니까? 남는 게 있으면 이 역을 봐야 되는데 옆을 때 갖다 나가 나쁜 걸 갖다 섞으려고 해도 안 된대. 이게. 난 뭐 한대. 암만 친해도 그건 안 받아줘요.
누군가는 고물이라고 하겠지만 할아버지가 보기에 기계는 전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오래 돼도 그냥 기름만 치면 잘 돌아가요.
위쪽은 딸 수연 씨 담당. 거침없이 올라가 좁디좁은 기계 사이를 성큼성큼 돌아다니는데요. 할아버지를 닮아 기계를 좋아한다지만 내일 모레 환갑이라는 나이가 믿겨지시나요? 할아버지는 할머니와 방앗간을 운영하며 8남매를 낳았습니다. 수연 씨는 그중 둘째. 할아버지의 고집으로 아들들과 똑같이 대학 공부까지 마쳤죠. 결혼하고는 학원을 운영했는데요. 하지만 6년 전 할머니가 돌아가시자 할아버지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장 그 중요한 그 파트너 잃어버리셨잖아요. 그래서 저라도 잠시 남아있으면 당분간은 좀 일이라도 좀 되겠다 싶어서 좀 솔직히 말해서 장기적으로 있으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근데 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우리 딸이 심청이다 돼. 심청이 가면 헐수 났지. 심청이는 처녀로서 말이지 그 혼녀 짓을 했지만도 출가를 했으면 그 가정을 지켜야 되겠는데 그 나를 불상 삼고 오가지고 에이, 이래 나를 지켜주는 게 심청이 가만 놨지.
할머니를 잃고 식음을 전폐했던 할아버지는 심청이 같은 딸 덕분에 기운을 차렸습니다.
우리는 이 밀을 심어가지고 싹 올라오면 또 비먹고 올라오면 또 비먹고 이게 당뇨에도 좋고.
방앗간 일 때문에 뭘 사러 나가기도 힘들어 텃밭에 채소를 심었는데요. 감자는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
작은 거 놔두고 큰 거 반찬 해야 돼.
그냥 물만 줬는데 농사가 잘 됐습니다. 감자는 썰어서 콩가루에 묻힌 다음 찜기에 쪄내는데요. 이렇게 하면 감자의 담백함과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여기에 양념장을 넣고 비비면 감칠맛까지 더한 감자 요리 완성! 밀싹은 새콤달콤하게 맛을 냅니다. 식초와 설탕, 깨소금, 간장, 고춧가루, 들기름을 넣고 조물조물 해주면 끝! 기름에 볶거나 튀기는 걸 싫어하는 할아버지 식성에 딱 맞췄죠.
할아버지 위주로 이제 식단을 하니까 저도 보면 식성이 변해요. 그럼 저도 막 이렇게 기름으로 이렇게 했는 요리 그만 느끼해서 못 먹겠어요. 저. 식사하세요.
텃밭에서 난 채소들로 건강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된장찌개도 할아버지가 좋아해 단골 메뉴죠. 할아버지는 하루 세 끼를 꼭 챙겨 드시는데요. 힘든 방앗간 일을 하려면 속이 든든해야 하기 때문이죠.
할아버지가 드실 때마다 동무를 해주다 보니 수연 씨도 먹는 양이 늘었습니다.
아버지 모시다 제가 예, 살이 얼마나 쪘는지 몰라요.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살 많이 안 쪘어, 너는. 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살 뭐.
그날 저녁,
어제가
볼일 좀 보고 올게요.
놀다가,
예, 놀다 올게요.
어?
예.
문 잠갔나?
예.
아.
어디고?
오랜만에 모임에 나가는 수연 씨. 방앗간에 손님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동안 외출은 쉽지 않았습니다. 딸의 귀가 시간이 늦어질수록 할아버지는 불안해지는데요.
비가 온대, 미끄러운데, 이 방정신 마음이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6년 전 할머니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 한없이 무력했던 할아버지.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자꾸 걱정이 됩니다.
아버지 이때 안 주무셨어요?
아이고, 뭐 하는데 이제 끼노?
예? 아이고, 아버지 좀 주무시지? 애들은 안 주무시고 저기 기다리세요.
니, 없으면 잠이 와야지.
아, 참네.
언제 걱정했냐는 듯 할아버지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나이가 들면 정으로 산다더니 지금 할아버지를 살게 하는 건 딸 수연 씨입니다. 비가 갠 다음 날, 밀을 수확한 손님들이 방앗간을 찾았습니다. 수십 년간 밀방아를 찌어온 할아버지는 밀 전문가로도 통하는데요.
일 좋습니다.
일 좋아요.
예.
예.
좋은 토종밀을 농부에게 사들여 밀가루로 빻아 판매합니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우리 밀이라 주부들에게도 인기가 좋은데요.
뭐 이렇게 많이 사세요?
여름 내 먹어야지. 밀가루도 저 방부제 안 들어 먹으려고 일부러 사러 토종 밀가루 사러 왔고, 일부러 몰려왔다.
손님들이 한 차례 빠지고 택시 한 대가 방앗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서 오시오.
아이고, 잘 있었어요.
그동안 잘했어. 악수 맞아.
<laughs>
아이고.
누구세요?
아, 저희 남편.
아,
그래야 익하지.
아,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자주 온다 안 가나?
바빠서 오늘 감자도 좀 캐야 될 것 같고 해가지고 좀.
바빠서 좀.
아니, 안 캤구나.
야, 하마.
하지 감자는 캐야 돼.
남편은 대구에서 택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들과 함께 노모를 모시고 있는데 다행히 어머니는 아주 건강하십니다. 수연 씨가 아버지 곁을 지키겠다 했을 때 남편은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어떤 면으로 봐갖고는 노는 날 이래 오면은 더 정이 더 나? <laughs> 더 새로워진다 카이. <laughs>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래도 뭐 그 나름대로 또 상황이 이런 상황이 부딪히니까 할 수 없이 이해를 하고 서로서로 마음적으로 이제 가면 되지 뭐. 감자,
아내의 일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남편에게 농사일은 쉽지 않습니다.
응?
집에 가서 또 몸살 하겠네.
<laughs> 일주일 아프다 가면.
한 시간 일하면 일주일 아프다 다시는.
<laughs>
하루 일하면 한 달 아프고.
아, 체질이 일할 체질이 아닌가 그래.
일할 체질이 어딨어. 어릴 때부터 아마 안 다져주가 그렇지.
예.
그래도 아내의 일을 덜어준 것 같아 마음이 뿌듯합니다. 온 김에 영양 보충도 시켜주려는 남편.
오늘 저 밖에 외식하러 좀 가입시다.
윤수방이 전심 산다 한데 가요.
안 가시려고. <laughs>
돈 때문에 가시.
수집이 이나 길에 묵고 그러지 마. 에이, 그 돈도 적게 들고. 와.
아이고 참 하루 나도
돈 때문에 그렇지.
밖에 나가서 사 먹는 쓸데없는 돈이랍니다. 아이, 한테 사면 밖에 나가서 외식하면 내가 전심 안 해도 되고 편한데. 이 딸 마음을 모르고.
돈 아낀다고 평생 집밥만 고집해온 할아버지.
아, 밀가루가 이렇게 차리네.
밥을 차릴 때마다 수연 씨는 어머니가 생각납니다.
내가 여기 와서 보기에 일하다 보니까요. 엄마가 살아계실 때 얼마나 고생했을까 싶은 게 마음이 아파요.
음.
반죽이 많네.
할아버지가 수제비를 좋아해 할머니가 자주 만드셨는데요. 하지만 수연 씨는 결혼하고도 맞벌이를 했기 때문에 할 줄 아는 요리가 별로 없습니다. 수제비를 뜰 때도 마지막엔 꼭 비장의 무기를 써야 한다네요.
내 음식 솜씨가 날로 날로 발전한다. 아, 맛있네 뭐. 이만하면 됐지 뭐.
수연 씨의 정성으로 수제비가 완성됐습니다. 할아버지 입맛에 맞아야 할 텐데요.
아버지 수제비 맛있어요? 간 맞습니까? 싱겁지? 싱겁게 자신이 좋아해. 일부러 싱겁게 했어요.
이거 청양고추였나? 아, 맵다.
맵지?
아이, 더 봐라.
과하게 넣은 청양고추 탓에 수제비 먹기가 고역입니다.
아, 너무 매워서 못 먹겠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그렇지 않은가 본데요.
반죽 이래 하면.
맛도 있고 배도 부리고 돈도 경제가 되고 여러 가지가 이야기다.